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미국 최대 화장품 유통 매장 세포라에 나와 있습니다. 이 세포라에 최근에 K뷰티 한국 화장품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K뷰티란 무엇이고 또 왜 한국 화장품이 세계인의 눈길을 끌고 있는지, 세계인을 사로잡고 있는지 오늘 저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스타트업 미미박스가 최근 세포라와 공동으로 카자라는 K뷰티 브랜드를 선보였는데요. 실제로 세포라에 가보니까 K뷰티 전용 섹션도 있어서 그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K-뷰티라는 거는 그 미국 분들이 보셨을 때는 굉장히 진실되고 그리고 굉장히 퀄리티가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트렌디하고 혁신적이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그렇다면 K뷰티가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미국인들이 예전에는 프랑스 화장품을 최고로 쳤는데요. 이제는 더 새롭고 더 다채로운 화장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미국 여성은 강렬한 색조로 덮인 화장을 했는데요. 지금은 깨끗한 피부를 만드는 것에 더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한국식 물광 피부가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이지요. 또 한국 화장품은 10대, 20대가 주도하는 트렌드 변화에 재빠르게 대응하고 있는 것도 인기의 비결로 꼽히고 있습니다. K뷰티는 유튜브, 인스타그램 등 소셜미디어를 적극 활용하면서 더 관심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K-팝 열풍도 뷰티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지고 있게 만드는 원인이 됐습니다. BTS 등 K-팝 남성 가수들이 요즘에 과감하게 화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오히려 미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여성들에게 K뷰티에 대한 관심을 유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K뷰티가 성공을 했던 거는 소비자들의 요구에 빨리 대응을 했고요. 그리고 유튜브, 인스타그램 등에 적극적으로 활용했기 때문에 성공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K뷰티의 성공 비결은 비단 뷰티뿐만 아니라 다른 산업에도 많은 시사점을 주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산호세에서 매일경제 손재권 특파원이었습니다.